어벤져스 Assemble!
여기 타노스 있는데요.
아, 여러분 드디어 저희들이 한 살을 더 먹었습니다.
공룡 24인데 얼굴 34.
인정 인정.
<laughs>
키키키키 인정.
아, 여러분 Happy New Year!
와, 새해 복 다 많이 받으시고 저한테 다 주세요.
네, 2019년 마무리하고 2020년 1월 1일입니다. 예. 내가 사실 0시에 맞춰서 제아의 종소리를 울렸어야 됐는데 그냥 네, 늦어버렸죠? <laughs>
<laughs> 너무 갭이 큰 거 아니에요?
네.
뭐 새벽 3시 정도도 아니고 지금 오후인데. <laughs>
뭐 어때요? 뭐 제 1월 1일에 듣는 이 종소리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그래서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바로 제아의 종.
저 이거 이제 누르면 되나요?
네, 아니 아직이요.
그 왜 네가 눌러요? 주인공병 있니?
고 레버 당기면은 저 치는 거 저거 절구같이 생긴 거 저거. 어?
결국?
그럼 내가 안 칠래. 난 이거 볼래. 잠들이 눌러.
어허.
그래, 나도 볼래.
저게 종을 칠
아니야.
야, 연장자가 쳐.
겁니다. 33번 치죠?
예.
33번 칠 거예요.
몰라?
하나, 둘!
어, 오, 오.
우와!
우와!
오!
오, 오,
우와!
오! 와, 완전 신기하다.
오, 오, 오.
우와!
나 소원이 있었어. 이 종 안에 들어가 볼래. 어?
우와, 나도.
나도 나도 나도.
여러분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와! 새해 복 많이 <coughs> 받으세요.
아.
예.
우와.
와, 이거 영상 33번 다 칠 때까지 진행되나요?
와, 이거 너무 신기해.
네. 33번.
이거 봐, 이거 봐. 후후.
우와.
와, 여기 다 합쳐서 79살이네.
<laughs> 저 부셔졌어.
나와.
서로서로한테 새해 복 좀 보내주시죠. <laughs>
마플님 있잖아요. 마플 있잖아요.
네, 네.
동물의 숲 침 나오는데 사주세요. 새해 선물.
어, 저도.
맞아요. 저도
어, 저도.
저도요, 저도요,
그거 하고 있어요.
아유.
저도요.
저 사주세요.
새해 복이란 저 달 끝까지 날아가 버렸네요.
저도요.
이 양심도 없는 인간들.
<laughs>
<laughs>
잠들리 동물의 숲 사주세요.
그건 옛날에 버렸어.
아, 네네네. <laughs>
와.
저 진짜 사줘요.
저도요.
저 사주세요, 잠들리.
안 돼요. 꾸몽님만 사줄 거예요.
아싸.
예.
그 짱구에서 제알 종소리 이렇게 울린다는데.
아, 도망가.
땡그랭 제알 제알 대체야.
도망가. <laughs> 응, 노잼.
<laughs> <laughs> 짬뽕에서 나오는 거야.
이거 이번에는 그 유명한 그 펭귄 그분이 치셨는데 내년에는 뜰림 가실 수 있나?
아.
아, 내년에 유명한 공룡이 한번 쳐보죠.
아.
일단 여기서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장, 가장 유명하니까요.
네.
정말 즐거운 새해야.
정말 즐거운 새해야.
정말 즐거운 새해야.
대해야.
아, 다쳤네요.
우와, 다쳤다.
와.
여러분들 해피뉴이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새해 복 많이
감사합니다.
와.
아, 마플님.
받으세요.
네.